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중국 갑조리그 1라운드 김지석 구단과 중국의 구쯔하오 선수의 바둑입니다. 지금 구쯔하오 선수는 이제 중국 랭킹 3위이고요. 예, 뭐 중국에서 가장 이제 잘 나가는 커제와 더불어서 가장 잘 나가는 기사 중에 한 명이죠. 자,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바둑이 흑이 굉장히 유리하게 이렇게 지금 출발을 했는데요. 입구자로 이렇게 두어가지고 중앙 백도 약하고요. 지금 상변 백도 뭐 이렇게 이제 흑에 붙이고 한 칸 뛰면은 굉장히 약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이제 김지석 구단이 두었고요. 그러니까 이제 구쯔하오가 날일자를 가고, 야, 지금 사실 이제 김지석 구단이 여기를 둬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한 방이 너무 아프잖아요. 야, 이건 진짜 나중에 흑이 여기 두면 또 이어서 또 수상전 하자고까지 하니까 이거는 견딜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은 이게 눈물 찔찔 나오는 찔끔찔끔 흘리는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이제 김지석 구단이 이렇게 두니까 구쯔하오가 여기 씌워서 이제 요 백돌 전체를 잡으러 왔는데, 야, 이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제 김지석 구단이 하나 활용을 하고, 예, 가르고 나갑니다. 또 여기서 날일자로 두면은 이렇게 흑이 건너붙이고요. 나오면 끊고, 단수 치면 또 단수 치고, 따내면 틀어 막아서 요 백이 다 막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 어찌어찌 산다고 해도 또 여기 막 이런 식으로 흑이 공격 가면은 이게 굉장히 시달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백이 그렇게 집이 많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백은 여기를 갈라두었고요. 이걸 갈라둬야 되는 이유가 건너 붙이면은 요 흑 두 점을 일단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구쯔하오가 완전 신이 나서 이걸 붙이고 이렇게 탁 하는데, 와, 이거는 정말 단단한 한 수죠. 뭐냐면은 지금 흑은 일단 이렇게 씌우는 거랑 이쪽을 나와 끊는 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보고 있습니다. 이게 백의 입장에서는 참 김지석 구단 입장에서는 스트레스 팍팍 쌓이는 이러한 건데, 뭐, 예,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일단 선수 활용 하나 했고, 이게 또 나중 가면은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두었고요. 날일자로 달립니다. 일단 여기를 그래도 갈라놔야지. 이렇게 두면 이제 이거 당하면은 뭐 요렇게만 둬도요. 이 미 안에서 백이 이거 살아야 되는데 흑이 이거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이런 거 둬서 막 괴롭히는 것도 있고요. 또 젖혀있는 게 선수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볼장 다 봐요. 이게 도망만 다니다가. 일단 그래서 좀 이제 약간 무리이긴 하지만 김지석 구단이 갈라서 승부수를 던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쯔하오도 야, 여기 가르고 나오는데 이 백이 이제 진짜 풍전등화의 위기죠. 지금 이제 잠깐 간단하게 형세를 한번 살펴보면 흑이 10집, 20, 22집, 32, 34, 32, 40, 한 45집 정도 되고요. 여기 합쳐서. 그러니까 여기 한 10집 정도 난다고 하면 쉬운 5집입니다. 반면에 백은 여기가 한 5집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흑이 이것만 이렇게 두더라도 이게 뭐 5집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 뭐 잘 해줘도 15, 이게 25집이 안 되죠. 그러니까 합쳐서 한 25집 되는데, 그러니까 아까 백이 흑이 55가 나왔는데 지금 뭐 여기 잘해야 10집이고 뭐 여기도 5 이렇게 하면은 한 40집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이 상황에서 뭐 몇 집 정도 불리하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수가 있죠. 반면 15집은 불리한 바둑입니다. 딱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수가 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찌르고요. 백이 맞고 끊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김지석 구단이 중앙을 그냥 건너 붙여버렸는데요. 야, 이게 진짜 김지석 구단 회심의 한 수죠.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는 거는 이제 어렵지 않은데, 뭐 대충 사는 거는요. 이걸 살아도 어차피 이렇게 당하면 지는 겁니다. 지금 뭐 이 두 점, 이렇게 그냥 튼튼하게 먹어두기만 하면은, 요거는 뭐죠? 완전히 맛이 가는 거죠. 완전 맛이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백이. 그래서 김지석 구단이 이제 건너 붙였는데, 자, 그러니까 구쯔하오도 사실 구쯔하오가 그냥 이것만 잡아뒀으면 더 쉬웠을지도 몰라요. 이 바둑이. 이거 두면 이제 연결할 때 그냥 이렇게 두면은 아까보다 이제 이 백이 뚫고 나서 이제 좀 더 좋기는 한데, 뭐 그렇다고 중앙에서 큰 집이 생길 곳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헤딩을 하고요. 계속해서 이제 김지석 구단의 고전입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이걸 빠졌는데 갑자기 구쯔하오가 이곳을 한 칸을 뛰었어요. 야, 이 수가 말도 안 되는 이제 떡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떡을 먹은 한 수다. 이게 뭐냐면은 지금 자, 구쯔하오는 이 흑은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미처. 그러니까 이 백만 이제 잡으면 끝난다 이건데, 사실 지금 흑이 이거 단수치고요. 요거 나갈 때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백이 대책이 없습니다. 이게 둘 중에 하나 일단 잡혔잖아요. 그럼 여기서 바둑이 그대로 끝났어요. 여기서 이제 김지석 구단이 던져야 됩니다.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이거 나가야 되는데 이거 먹고 백이 뭐 이렇게 붙여가지고 요것도 확실히 잡힌 것도 아닌데 이거 뭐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게 6집밖에 안 되거든요. 지금 실리로 6집밖에 안 되는데, 뭐 흑이 이런 거 이제 슬슬 두면서 우상귀 백을 공격하면은 이거는 뭐 반면 15집 가까이 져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여기서 이거를 두니까 갑자기 밀고요. 요렇게 되니까 이제 승부가 된 거예요. 그 구쯔하오가 계속해서 이제 정신을 못 차립니다. 구쯔하오는 오직 이 백돌 잡는 거 이거밖에 지금 신경을 안 쓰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제 한 칸을 뛰었고요. 이 수는 이제 굉장히 좋은 수죠. 요거 두면 이렇게 늘고요. 이거 두면 이렇게 나가겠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 하나만 이으면은 예, 요거 이제 선수가 되는데 들여다보고 연결하는 이 자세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슬쩍 틀어 막았고요. 예, 잡으러 갑니다. 구쯔하오가. 어우, thank you 하면서. 근데 문제는 이렇게 둔 거였어요. 사실 백이 이게 만만치가 않은 게 자체로 이거 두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선수기 때문에 흑이 지금 수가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이 빠진 걸로는 일단 지금 흑이 그냥 타협을 했어야 되는데, 근데 요렇게 되면 이제 백이 살아버린다 그러면 이제 흑이 후수로 갈 때 여기가 미생이 된 거죠, 갑자기. 예, 그러니까 구쯔하오가 이제 여기서 마음이 상한 겁니다. 자, 그래서 넣으니까 예, 입구자 한 방 슬쩍 갔고요. 요 흑돌 6점 이제 공격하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 요렇게 두니까 이거 뒀는데 이제 수상전이 됐어요. 근데 백이 생각보다 수가 많습니다. 뭐 흑이 수를 줄여가려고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게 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인데 흑이 지금 5수예요. 근데 백이 둘 차니까 이제 2수죠. 그래서 흑이 수를 늘려야 됩니다. 근데 이제 구쯔하오 선수는 이제 공간이 많으니까 되게 쉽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거 두면 이렇게 도가주고요. 둘, 넷, 여섯 한 수 차이로 이게 흑이 잡히게 돼요. 이렇게 두면은 이거 두고 이거 두면은 백이 메우고 이거 두면 메우고요. 요거 두면 이렇게 두고 메우면 요거 두고 요거 두면 이렇게 메웁니다. 그러니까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한 칸을 뛰었는데 김지석 구단이 붙여버렸죠. 그리고 젖히니까 또 젖힙니다. 그래서 이게 얼핏 봐서는 이제 흑이 돌파를 했으니까 이거 끊으면은 뭐 흑이 이렇게 두고요. 늘어버리면은 요 백돌 넉점이 잡힙니다. 예, 넉점 잡히죠. 붙이면 끼우고 단수 치면 요거 두고요. 따내면 뒤에서 단수 쳐서 요 백돌 6점이 잡히는데 여기서 김지석 구단이 그냥 잡은 수가 좋았어요. 이렇게 되니까 이게 진짜 절묘한 상황이 나왔는데 끊는 순간 이제 이쪽은 해결이 됐죠. 여기서 또 이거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이제 두면은 무서운 일을 당하는데 특히 단수치고 이을 때 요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이으면 있고요. 요거 두면 단수 쳐서 요 백돌 석점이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흑이 백이 이거를 따내면 찌르고 요거 두면 단수 쳐가지고 이게 촉촉수로 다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이 단수를 쳤고요. 들여다보고 예, 요렇게 이었는데 이거를 그냥 예, 골치 아프게도 안 둡니다. 최대한 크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구쯔하오가 여기서 완전 예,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바둑을 못 두는데 뭐냐, 지금 계속해서 이제 흑이 수를 조이면은 예, 이거 간단합니다. 이게 흑이 이제 최대한 백수를 줄인 건데 유가무가 한 수 차이로 잡히게 되는 거죠. 이게 진짜 바둑에서 최악의 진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식간에 이 흑돌이 잡히니까 이제 뭐 역전이 된 거죠, 갑자기. 그러니까 김지석 구단이 승률 10%에서 예, 갑자기 여기서는 뭐 바로 반대로 한 90%가 된 거죠. 근데 이게 바둑이 워낙에 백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 이제 아니 그러니까 구쯔하오, 다시 말해서 구쯔하오가 바둑이 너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던지기가 아쉬우니까 이렇게 이제 붙입니다. 그러니까 맞고요. 요거 두니까 예, 김지석 구단이 이렇게 뒀는데 이거 붙인 수는 이제 뭐 이런 거 두면은 여기 붙여가지고 예, 이거 엄청 짜증나게 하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렇게 두면은 이제 백이 잡히니까 이거를 백이 젖혀야 되는데 그럼 흑이 맞고요. 늘면 젖히고 막을 때 여기 끊어버립니다. 단수 치면 있고요. 요거 두면은 요렇게 돼가지고 이건 백이 싹 잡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런 거 하니까 이제 김지석 구단이 꽉 막아버렸는데 이거 막으니까 10집, 10, 20, 22, 23, 30, 40, 50, 거의 여기가 60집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흑집이 다 흑이 맥시멈으로 집을 지켜도 이거는 이제 백의 이 집을 못 당합니다. 갑자기 이게 크게 중앙에 30집이 날라갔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구쯔하오가 여기를 두니까 김지석 구단이 끼운 건데 이거는 뭐냐면은 그냥 단수 치면은 이 흑 한 점 먹고 살겠다 이거예요. 예, 빵 때린 그냥 가져가세요 이거죠. 왜? 나는 이걸 다 잡았으니까. 야, 그러니까 구쯔하오 입장에서는 사실 아까 이렇게 뒀으면 여기는 예, 아까 이 빵 때리면 말이 됩니까? 백이 이렇게 똥배짱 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눈물을 머금고 뒤로 물러났는데, 그러니까 김지석의 또 필살기가 막 터지는 거죠. 야, 김지석 구단 들여다봤습니다. 빠지면 여기 끊어가지고 요게 이제 흑이 다 잡히죠. 그러니까 이을 수밖에 없는데, 예, 넘어갔고요.
그러니까 이거 두는 거는 또 이제 집으로 너무 손해잖아요. 이건 지금 이렇게까지 당하니까. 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젖히고 이렇게 두는데, 이건 뭐 바둑 C급들한테 여러분 제발 이렇게는 두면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 안 됩니다 하는 장면이죠. 이으면 이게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예, 흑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 이렇게 둔 건데, 요거 두니까 김지석 구단이 멀리 가지도 않아요. 예, 요거 두면 또 이런 거 둬서 이제 선수할지 모른다고 그냥 난 딱 더두덜덜 말고 딱 두 집만 내고 살게. 뭐 이거 두면 이제 붙이고, 뭐 이거 두면 이렇게 붙여가지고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라 이거죠. 그러니까 구짜오가 여기서 완전 맛이 가버립니다. 그래서 그래도 이제 이렇게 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이거 두면은 이렇게 뭐 어쨌든 흑이 이게 넘어가는 이런 뒷맛이 생긴다 이거죠. 그러니까 김지석 구단이 야, 이건 진짜 심하지 않냐 하면서 때립니다. 그러니까 구짜오의 마지막 노림은 이 좌상귀였는데, 이걸 붙이고 이렇게 두는 거는 어쨌든 이건 백이 깔끔하게 예, 살아버리죠. 자, 그러니까 이제 끊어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죠. 진짜 이거는 사실 이제 구짜오가 너무 황당하니까 이제 한번 둬본 건데, 믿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흑돌이 잡히는 게, 예, 지금 두 수 차이죠. 왜? 백이 하나 수를 줄였으니까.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한 칸을 띄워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방심을 하면은, 이 자칫 잘못하다가 이거 귀에 백이 골치 아파집니다. 이거 막 이런 식으로 흑이 잡으러 가면은, 아, 여기 뭐 이어야죠. 이게 이제 패가 나게 되는데, 백이 여길 찍고 이렇게 끊어서 패를 들어가야죠. 근데 여기서 김지석 구단은 정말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요렇게 틀어 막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늘 수밖에 없어요. 또 하나 찌릅니다. 이거 안 받을 수가 없죠. 왜? 안 받으면은 요거 단수 치고 그냥 넘어가니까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구짜오가 이렇게 넘어가니까 여기를 탁 찝어버렸는데요. 야, 이거 두니까 뭐 대책이 없죠. 어쨌든 막히면은 그냥 백이 사니까 늘었는데 단수 치고요. 이으니까 또 그냥 꽉 이어버렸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잡으러 오는 건 이제 막는 거 선수고 요렇게 돼가지고 이 흑이 백이 살아버린 거죠. 이것도 밀어도 이렇게 있지도 않습니다. 지금 이거 밀면은 어차피 흑이 이거 못 두니까, 예, 여기서 뭐 이게 백이 두 집 내고 산 게 아니라 꽤 예, 넉넉하게 살았죠. 요거 해도 막는 게 선수기 때문에 흑이 뭐 귀에서 어떻게 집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장면에서 구짜오가 진짜 바둑들만 싹 사라지고, 예, 완전 맛이 가가지고 이 흑이 이거 다 잡으러 갔다가 이게 반대로 다 잡힌 게 말이 됩니까? 예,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김지석 구단이 와, 진짜 슈퍼펀치 한 방, 핵펀치 한 방으로 이 구짜오를, 사실 구짜오가 요것만 뒀으면은 김지석 구단이 던졌어야 됐거든.
던졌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뒀다가 그냥 여기 수상전 한 방에, 김지석이 또 누굽니까? 수읽기 하면 김지석 아니야. 이 한 방으로 딱 한 수 차이로 더도 덜도 아니고요. 야, 김지석 구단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아가야, 수읽기 공부 좀 더 하고 와라. 딱 이렇게 해서 멋지게 일단 예, 스타트를 좋게 끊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좀 전에 얘기한 신진서 구단이랑요, 김지석 구단. 야, 이래서 오늘 한국의 선수들 뭐 박정환 구단, 이동훈 선수, 신민준 구단 이렇게 출전을 했는데, 와, 한국 선수들 정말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예, 한국 선수들 정말 최고죠. 자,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